김하성 선수가 2년 연속 골드글러브 최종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은 과연 수상의 영광을 안을 수 있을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2023 시즌 메이저리그 골드글러브 최종 후보 명단들이 포지션별로 공개가 됐습니다. 예, 3명씩 공개가 됐었고, 김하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2루수 부문, 그리고 지난해부터 신설된 유틸리티 부문에 동시에 최종 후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루수 부문에서는 니코 호너 선수 그리고 이제 브라이슨 스탓 선수와 함께 최종 3인에 들었고, 유틸리티 부문에서도 무키 베츠 그리고 이제 토미 에드먼 선수와 함께 최종 후보까지 이제 올라오게 됐는데요. 사실 이제 결과는 이미 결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발표만 좀 나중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렇게 최종 후보를 미리 공개를 한 건데요. 자, 올 시즌 김하성 선수의 수비 부분에서의 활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타티스 주니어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주로 유격수로 뛰면서 이 골드글러브 최종 후보의 이름을 올렸었는데, 결국에 최종 이 수상 자체는 스완슨에게 밀려서 불발이 되고 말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을 앞두고 지난 오프 시즌 때 이 원래 유격수를 보던 보가츠 선수를 보스턴으로부터 영입하면서 포지션도 옮기게 됐습니다. 이제 2루수로 옮겨서 이제 시즌을 맞게 됐는데 2루수에도 정말 뭐 정상급의 수비력을 당연히 펼쳐줬었죠.
그렇죠. 올 시즌에 2루수로서 856.2이닝, 3루수로서도 253.1이닝, 유격수로서도 153.1이닝을 소화하면서 내야 전 포지션에서 뛰어난 이 수비에서의 활약을 펼쳤었던 김하성 선수였죠.
맞습니다. 이제 3루수 출전 또 유격수 출전이 중요한 이유가 이제 주전 선수들의 휴식을 위해서 또 안배해주는 그 과정, 이 김하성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그렇죠. 그랬을 때 골드글러브 수상 방식에 대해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메이저리그의 골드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비만 보고 주는 상입니다. 그랬을 때 각 팀의 코칭 스태프들의 투표가 75%가 반영이 되고요. 그다음에 미국 야구 연구 협회죠. SABR에서 개발한 수비 지표인 SDI가 25% 반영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수비 지표 관련해서 OAA가 누가 1등이다, DRS가 누가 1등이다, 이건 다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에 수비 지표가 반영되는 거는 SDI 뿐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이제 자세하게 찾아보다가 알게 된 건데 이 유틸리티 부문의 경우 투표 반영이 또 따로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롤링스와 SABR이 협력해서 만든 별도의 수비 공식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뭐 이관왕 가능성, 저는 맨 처음 이 투표로 뽑는 것도 어떻게 이관왕이 가능하지 했었는데 유틸리티 부문은 별도이기 때문에 뭐 이관왕 가능성도 아예 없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김하성 선수가 DRS가 현재 내셔널리그 2루수 중에서 1위죠. 16점을 기록하고 있고 OAA는 다른 선수들보다 뒤진다. 이런 거는 사실 수상에 있어서 별로 중요한 요소는 아니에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영되는 지표는 오직 SDI 딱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지표의 최종 수치는 수상자 발표일인 11월 6일에 공개될 예정인데요. 마지막 업데이트된 게 지난 8월 14일입니다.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 김하성 선수 SDI 지표는 8.3, 내셔널리그 야수 전체 7위에 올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2루수 부문으로 따졌을 때는 1위였고요. 경쟁 후보인 브라이슨 스탓이 6.4점, 그리고 니코 호너가 5.7점으로 마지막 업데이트 당시에는 김하성 선수와 다소 격차가 있었고 김하성 선수가 압도적인 1위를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유틸리티 부문의 경쟁자인 무키 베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 그리고 에드먼 같은 경우에 또 0.5니까 이런 SDA 지표에서도 김하성 선수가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조금 앞서 있다라는 걸 일단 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이런 수비 지표 같은 경우에는 25%인 거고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장의 평가, 그러니까 감독과 코치로부터 얼마나 표를 받을 수 있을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부분이 75%이기 때문에 결국에 중요한 거는 현장 평가, 현장에서 김하성 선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인데 지난달 7일 이 베이스볼 아메리카에서 이제 감독, 스카우트 그리고 구단 관계자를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그때 김하성 선수가 2루수 부문 1위에 선정이 됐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설문조사가 각종 툴 기반으로 해서 리그 최고의 선수를 꼽아달라는 질문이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최고 수비를 펼치는 이루수 부문 1위로 김하성 선수가 이름을 올렸는데 2위가 니코 호너 선수였고 3위가 이제 아지 알비스 선수였으니까 이 선수들을 제치고 가장 수비를 잘하는 이루수 누구 생각나세요? 하실 때 김하성 이렇게 딱 나온다라는 게 결국에는 김하성이 수비를 잘하는 선수라는 이미지를 이미 심어놨다라는 뜻도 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결국에는 감독과 코치의 현장 평가라는 거는 결국 전국 중계에서의 활약이라던가 수비 하이라이트 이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이제 이름값을 생각했을 때는 타격 성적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단 말이죠.
그렇죠. 올 시즌 김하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팀의 주축 선수가 됐을 뿐만 아니라 샌디에고의 숨은 MVP다라는 조명까지 작년에 비해서는 정말 관심도가 확 높아졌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공개된 지금까지 SDA 값도 압도적인 내셔널리그 2루수 부문 1위죠. 그리고 현장의 표심도 베이스볼 아메리카 기준으로 했을 땐 1위인 상황이기 때문에 김하성 선수의 2루수 부문 골드글러브 수상 올해 정말 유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는 한국인 최초 그리고 이제 아시아 내야수로도 최초 수상을 기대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저희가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난 11일이었죠. 이 김하성 선수 귀국길에서도 욕심이 나지 않으면 거짓말일 것이다. 일단 기대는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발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다음 달 6일이니까요. 그때까지만 기다리시면 이 김하성 선수가 과연 수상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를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 듭니다.
거의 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틸리티 부분에도 최종 후보로 선정이 됐고 이런 수상 방식을 봤을 때는 동시 수상까지도 정말 가능한 상황이니까 이 김하성 선수가 수비 지표에 있어서 수비력에 있어서 아시아 내야수의 편견을 깨트리는 최초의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커뮤니티나 다른 쪽에서 수상 가능성 있는 건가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영상을 확인하신 분들은 또 가셔서 댓글로도 좀 알려주시고 이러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김하성 선수의 골드글러브 수상 가능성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댓글을 많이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